유후, 아우, 참네. 노래자랑 끝났습니다. 저거 비쌉니다. 잘 끝내고 대상 나비꽃 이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머리가 빠가서 <laughs> 빠으로 와, 정말 <coughs> 쌀쌀하고 <coughs> 감기 걸리게 생겼어요. 오늘 독감 예방접종했는데 <coughs> 세상에 소주 3잔 마시고 <laughs> 오늘은 이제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좀 잘 좋은 날이었습니다. 즐거웠습니다. 여러분 행복했습니다. 그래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유후! 마인드가 좋았습니다. 대상님의 그 긍정의 마인드를 <laughs> 또 힘있고 참 젊은 패기와 용기와 자신감, 열정, 와, 대단했습니다. 여기는 경남문화예술회관 앞에 우리 저 난가랑 가요제 끝났습니다. 자, Good day, have a good day, 꼴라잉, bye, thanks mama, love, 가디오, 그랬어.